하루 사이 기온 변화가 큽니다. 오늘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기온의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오늘 아침 봉화는 영하 일 점 일 도, 정선은 영 점 삼 도로 평년보다 추웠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이십 도 가까이 올라 온화하겠습니다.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고 일교차 큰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과 모레 한낮에 십구 도까지 올라서 낮 동안 온화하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습니다. 밤에 서울과 경기 남부, 세종과 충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. 낮 기온을 살펴보면 대전이 십구 도, 광주 이십일 도, 대구 십구 도, 부산 이십이 도 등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 정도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. 절기 입동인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강원 영동 지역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토요일 오후 제주를 시작으로 밤에는 호남과 경남 지역에, 일요일 오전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
뉴스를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